강남 4구라 불리는 서울 강동구 아파트의 희소한 줍줍 물건입니다. 황금라인 9호선 도보 4분 초역세권이기에 투자건 실거주건 괜찮은데요. 간단하게 핵심 내용과 분양가 알아보고 마치겠습니다. 참고로 선준공 후분양단지이기에 즉시 입주도 가능합니다. 아파트 이름은 더샵파크솔레이유이며 강동구 둔촌동에서 입주 중인 10층 4개동 195세대인데요. 지난 청약에서 양호한 경쟁률로 완판된 아파트였으나 여러가지 이유로 입주를 포기한 몇 세대가 금회분 줍줍 물량입니다. 엄청난 화제를 모았던 올림픽파크포레온과는 불과 300m 거리에 있어서 인프라를 공유할 수 있는 입지이기도 한데요. 완판 후에 피가 계속 오르고 있는 대단지 둔촌주공의 옆집이기에 이곳 현장도 마감 후에는 어느 정도 재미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특히나 9호선 보훈병원역과 5호선 둔촌동역의 더블역세권이기에 실거주나 투자로도 괜찮은 현장이고요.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 보겠습니다. 둔촌주공과 비슷한 시기에 분양하기에 가격도 비슷한데요. 84타입은 12억대부터 118타입은 16억대부터입니다. 이는 주변 신축 시세 대비 무난한 금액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0층 높이 아파트이기에 저층과 고층의 차이가 크게 나지 않으며 이왕이면 일찍 오시는 분이 더 나은 세대를 찜해갈 수 있는데요. 이미 지어진 단지이기에 언제라도 직접 내 눈으로 살펴볼 수 있으며 1군 브랜드의 새 아파트라는 점에서 메리트도 있다고 여겨집니다. 둔촌 더샵파크 솔레이유는 서울 한복판 원도심 위치이기에 인프라는 따로 설명할 필요 없는데요. 상권과 군, 관공서와 대중교통 등등 그냥 이것저것 다 있다고 생각하는 게 나아 보입니다. 서울에서 1군 브랜드 아파트 줍줍이 정말로 흔치 않으니 이번 현장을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다만 어차피 잔여 물량도 몇 개 없어서 임장 전에 반드시 마감 여부 먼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영상 보시고 궁금한 부분 연락주세요. 투자는 타이밍입니다.